앞에서는 바인더에서 문서를 만들어 봤고요. 워낙 문서를 만들 수 있는 메뉴는 여기저기 많이 마련되어 있다고 말씀드렸죠. 이것은 상단 툴바에서 만드는 방법입니다. 플러스 모양의 아이콘을 클릭하시면 곧바로 문서가 생성이 되고요. 드롭다운 메뉴를 여시면 이제 폴더도 생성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까 보셨지만 이 아래에서도 역시 문서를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만드는 것 자체는 이렇게 눌러서 만드시면 되는데, 중급으로 가면서 좀 익숙해지시면 어디에 만드느냐가 더욱 중요해지게 됩니다. 원래 기존의 마우스의 커서가, 바인더에서의 커서가 어디에 위치해 있느냐에 따라서, 또 거기서 어떤 명령을 내리느냐에 따라서 만들어지는 문서의 종류도 달라지고 만들어진 문서가 위치하는 층위도 달라지게 됩니다. 폴더에 놓고 텍스트를 만들면 이렇게 폴더 아래에 생성이 되죠. 이 위에서는 같은 층 위에 생성되었는데 다른 모습이고, 근데 또 폴더를 생성을 하니까 다시 상위층으로 가서 생성이 됐습니다. 폴더와 파일의 차이점을 눈여겨보시고요. 자, 역시 폴더에서 새로 문서를 생성을 했더니 이 아래에 만들어졌어요. 이번에 폴더를 생성했는데도 그 아래에 만들어지고 있죠. 기본 메뉴에서 생성을 하셔도 되고요. 이번에는 메인 메뉴에서 생성을 했더니 아예 그냥 기본 폴더 바깥으로 나가서 문서가 저장이 됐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마우스로 끌어와서 배치를 해주셔야 되는데, 끌어와서 배치하시는 것 자체는 뭐 문제가 없습니다. 그런데 양이 많아지게 되면은 일일이 그렇게 해주시는 게 굉장히 불편해지게 되겠죠. 그래서 그냥 처음에 만들 때 위치를 잘 지정해 주시는 게 필요해지실 수 있고요. 기본 폴더 바깥에 위치해 있을 경우에 특히나 휴지통 밑에 파일이 들어오기 때문에 마치 휴지통에 들어가 있는 것처럼 오해하실 수 있는데, 자, 휴지통에 들어가 있는 것과는 이런 식으로 구분이 됩니다. 차이가 있습니다. 이게 휴지통에 지금 들어가 있는 항목인지 혹은 기본 폴더의 바깥으로 빠져나와 있는 항목인지 주의해서 보실 필요가 있고요. 휴지통 내에서는 역시 단축 메뉴 불러내셔서 항목을 완전히 지우실 수 있습니다. 휴지통 안으로 들어온 것은 이렇게 화살표를 접어서 감추실 수 있습니다.